체력이지. 어, 생선튀김 체력 사십 오른대.
진짜?
어. 아니, 먹어.
먹어야겠다.
어, 지금 허기, 허기는 생각보다 많이 안 차거든? 삼십칠 점 오인데 체력이 사십이나 차네.
오케이, 오케이.
와, 좋다.
좋은 요리였네.
그니까. 어, 몰랐는데. 뉴비다, 우리. 들어간다네.
Q 한번 누르, 들어오면 Q 한번 누르세요.
알아. 아, 그만 먹어야 돼.
완전 한여름이네.
응. 오. 번개 맞은 애들.
번개 안 맞았어.
<laughs> 땡긴 건 번개 맞았는데.
어, 미트볼 사온 거 있었는데 없어졌어.
이거 내가 먹었어.
풀고기 샐러드 먹을 수 있나? 먹어보자.
언니 먹을 수 있어. 그거 육류야.
오, 어, 야, 이거 피 많이 찬다.
응, 그거 좋아. 그래서 내가 계속 키우자고 했던 건데.
<laughs> 좀 구석에 잘 넣어놔.
근데 자리가 너무 협소해.
<laughs>
그러니까 자리가 너무 협소해.
봐봐. 여기가 막힌 길이거든? 이쪽에다 갖다 넣어놓던가.
그래야 되나? 다, 나무 조금 베고?
어.
나무 괴물 나오면 어떡해?
어? 뭐, 싸워야지 뭐. <laughs> 또 소리 질러.
<laughs> 식물 물도 줘야 되는데.
아, 좀 그런가? 여기 그 수, 수달 있는데?
아,
배 만들어서
수달이 먼저 죽지 않을까?
수달집 부실까?
그거 수달 집이야?
어, 이거 수달집. 이거 부시면 더 안 나올 거거든?
그럼 배 만들어야 되잖아.
어, 하나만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?
일단 해보, 하고 있어봐.
이거 또 나왔잖아. 어, 물고기 잡아먹네, 저거.
아, 그럼 이왕 된 김에 거기 낚시도 하자.
그니까. 괜찮아 보이는데, 그럼?
조심하셈. 선빵, 선빵 필승.
쟤네 먹을 거 뺏겼어. <laughs> 어?
뭐 만들어야 된다고? 뭐라 검색해야 돼?
그, 이쪽, 이쪽으로 가봐, 이쪽으로. 아, 이거 만들어놨네, 내가. 어.
인가?
아니, 그 옆에.
인가?
어. 그래서 나무, 풀배, 풀배. 풀로 된, 아, 아니야, 나무가, 우리가, 나무가 더 귀하니, 풀이 더 귀하니?
풀이 더 귀하지.
그러면 나무로 된 배 하나 만들어 와.
네.
예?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. 이거 배 모양,
아,
이, 이, 이거. 때릴라고! 내 거야, 임마.
뭐라?
아!
나도 나무가 없어졌어.
아, 씨, 잠깐만. 아프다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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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나 창이 없어. 창 어디가? 아, 여기 있네?
창은 왜 두고 다닌디야?
아, 제가 나무 훔쳐갔어. 어.
베트라 그래. 초록버섯. 음, 맛있다.
너무 싹 밀어놔. 아, 자리 꽉 차.
어, 뭐야?
뭐가? 어머,
뭐야?
뭐임? 봄 괴물이야?
어? 아, 여름 아니야, 여름?
아, 여름 괴물이야? 여름 괴물은 뭔데?
여름 괴물?
<laughs>
어, 뭐야? 어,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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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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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횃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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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횃불.
뭐야? 왜 불 다 썼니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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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불 펴야 돼.
어, 씨. 어, 죽을 뻔했다. 어. 이거 뭐야? 어, 땅이 깨졌어. 이거 봐. 느리게 움직여.
우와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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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뭐야?
신기하다. 뭐임?
몰라. 우리 아직 뉴비네. <laughs> 아는 게 없어.
와, 저 밥이나 먹어. 아니면 버섯, 버섯 넣어도 된다 했거든?
어. 아, 내 모자 <laughs> 다 됐나봐.
모자 어디 갔어? 아, 아, 나도 모자 끝나간다. 모자 만들어야 되네.
아, 이거 풀 많이 들어가는데.
아, 맞아. 풀 진짜 많이 들어가. 어?
왜? 풀 없어?
아이씨, 창 만드는 걸로 했어. 아이, 바보. 바보 자식. 이따가 만들어야 나 헬퍼거든?
그러니까.
됐다. 아, 밧줄 만들었을 거야. 아, 쓸데없는 거 써버렸어.
아, 고기 나왔네.
이걸 어디다 놓는지.
그래? 나 이거 안 들고 간 건가?
어, 언니 거 이거. 내 거 내 주머니에 있어. 내일 가야겠다. 벌 하러. 조금 여유롭게.
네.
응. 밥도 좀 채우고. 언니 피는 다 찼어?
어, 완전 풀피는 아니고 반피인데. 잘 돌아다녀 볼게.
체력, 체력이지. 어, 생선튀김 체력 사십 오른데.
<laughs> 진짜?
어. 언니 먹어.
먹어야겠다.
어차피 허기, 허기는 생각보다 많이 안 차거든? 삼십칠 점 오인데 체력이 사십이나 차네.
오케이, 오케이.
와, 좋다.
좋은 요리였네.
그니까. 어, 몰랐는데. 뉴비다, 우리.
음,
파도 파도 계속 나오네.
아, 이게 몇 년 된 게임인 줄 알아?
하지만 우린 뉴비인걸.
그니까 나올 게 많다는 거지.
그렇지.
각 잡고 즐기면 진짜 오래 즐길 텐데.
그니까. 아, 얼음도 해야 돼. 얼음도 이제 슬슬 바닥치네.
먹어보자. 생선튀김. 얌얌. 와, 진짜 많이 참.
그치? 대박이지. 피가 진짜 잘 차.
오늘 저녁에 하나 더 먹어야겠다. 이거 썩었네.
피가 진짜 잘 차. 발음이 씨, 자꾸 새네.
씨앗을 좀 심을까? 열 개만? 세 개? 열세 개? <laughs> 정도가 없음.
그러게요. 이, 야, 씨!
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 아, 그래. 우리 집 주변 자꾸 어슬렁거리더라.
아, 나, 아, 아, 저,
깜짝 놀랐네.
저, 저,
개자식.
저, 새 자식이.
깜짝 놀랐네.
나도, 어? 내가 저거 따려고 갔는데 저 갑자기 하고 오더니
아니, 우리 집 걸 따먹을 줄은 몰랐네.
저걸 쏙 빼먹네?
그러니까 처음 알았네. 되는구나.
아, 아까 다트. 저 딴 새한테 쓰지 말고 쟤한테 쓸걸. 열받네. 아, 벌 많이 못 태울 것 같은데 벌이 한 칸당 하나씩이었나? 아닌가? 합쳐지던가 벌이? 가자.
됐어.
벌집도 부셔야 돼서. 아, 여기 아니다. <laughs>
뭐야? 어, 아!
어?
더워서.
아이,
금방 갔다 올게.
나한테 뭐라고 하더니?
더워서 죽을 뻔.
노란 벌만 잡으면 돼.
어디야?
아야.
아, 여기다.
노란 벌만 잡으면 돼. 빨간 벌은 잡으면 안 돼.
왜?
빨간 벌은 필요 없어. 아!
뭐 눌러야 돼?
그냥 스페이스, 그 근처 가서 스페이스.
으악! 뭐야?
잡으면은 근처에서, 근처 벌집에서 벌 나와. 그래서 아비게일 필요하다 한 거.
에비게일.
아비게일.
아비게일 도와줘.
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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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을 뻔했다. <laughs> 죽진 않겠지만 아플 뻔했다.
빨간 벌들은 자, 필요 없다며.
어.
근데 빨간 벌이 쫓아오는데.
당연한 거 아니야? 얘 공격, 뭐 공격벌이니까? 가라. 아, 딱히 공격하고 싶지 않아. 잘 안 눌린단 말이야. 어.
맞아, 조금 해가지고.
아이, 벌집 왜 이렇게 많니?
어, 여기 벌집 짱 많다.
<laughs> 잡아줘, 아비게일.
어, 나 덥대.
야, 그거는 그냥 게일이한테 잡아달라 해라.
나 덥대.
일로 와, 여기 서. 그냥 여기 서. 아비게일이 해줄 거야. 어차피 꿀도 필요해. 가만히 있어, 가만히. 아, 가만히 있으라고, 그냥.
아,
너 때문에 나 공격당하잖아. <laughs> 네가 여기까지 끌고 와서.
미안해. 미안.
다 주워.
게일아, 고마워.
게일아, 이거 해주면 안 돼?
언니가 내 옆에 있어. 그럼 게일이가 해줄게. 게일아, 미안해.
아야, 아야, 아야.
이런 주인이라서. 아, 이런 동생이라서.
이것도 해줘, 이것도.
이런 쌍둥이라서.
이것도 해줘, 게일아. 게일아, 아비게일 해줘, 아비게일.
나 지금 기다려봐.
됐어.
때리지 마, 임마!
언니 그거 끝나는 거 까먹었네.
뭐? 아야, 아야, 아야.
때리면 때리는 거.
아, 피브이피 끝나는 거 까먹었구나.
어, 그걸 까먹었네.
아니, 아비게일 말고 버, 버린 알 때리는 건데.
아, 갑자기 생각났어. 아, 미트볼이 훨 났네. 힘들어.
내가 생각을 해봤거든?
응?
이 사냥개 이빨 덫을 만들어야겠어, 아무래도. 안 만들라 그랬는데 너무 귀찮아서. 귀찮고 번거로워서.
만들면 좋긴 하겠지. 아,
자, 봐봐. 내가 이렇게, 뭐지? 이빨 덫을 만들어 놨거든?
응.
이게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?
기다려봐. 내가 금방 집으로 갈게.
A few moments later.
자, 봐봐. 봐봐.
잠깐만, 워킹케인.
이게 아마 다음엔 까일 거거든? 어이? 어? 왜 안 되지? 어? 활성화가 된 거 아닌가? 나는 안 되는 건가?
기다려봐. 내가 가서 시험해볼게.
뭐지? <laughs>
안 돼!
어, 감자, 감자, <laughs> 감자 짱 많아.
어, 감자 짱 많아. 거기가 지대.
자, 나는 밥 먹었다네.
난 내가 거기가 지대.
아, 니가? <laughs> 나 말고.
나, 나, 나.
<laughs> 자, 반대쪽에 쓰세요. 자, 마무리합니다.
어두워서 되나?
어떻게 해도 되겠지. 다음에 할 거 뭐 해야 됩니까? 또 돌풀 나무인가요? 비키세요, 아비게일.
아비게일 이리 와. 어, 아침 됐어.
어, 뭐 해야 되지?
모르겠어요.
뭐, 어떻게든 되겠지.
일단 축축해.
어, 축축해. 아니야, 안 축축해. 우산 썼잖아. 어.
그건 그런데.
자, 해산.
안 와.